회사는 돈이 없어서 난리인데 대표라는 인간이 그 비싼 스포츠카를 산다고? 그런 새끼가 대표냐? 어? 그 뭐 개새끼 쌍놈이지? 욕먹을 각오했고 무리에 무리를 해서 내가 그 차를 왜 샀냐? 낙이 필요했거든. 뭔가 마음 둘 곳이 필요했어. 나도 내 중심으로 내 의지로 이렇게 막 돌아가는 게 갖고 싶었어. 차는 핸들도 기어도 깜빡이도 내 손으로 이렇게 직접 해야 돌아가잖아. 그게 묘한 위안이 되더라고. 회사는 동진이 위주로 돌아가잖아. 웃긴 얘긴데 나 그 차 사고 내비도 끄고 다녔잖아. 이렇게 막 시키는 대로 이렇게 막 하기 싫었어. <laughs> 아니, 뒤늦게 사춘기가 온 건지. 내 얘기 들어? 아무튼 그 차를 오늘 팔았다고. 시원섭섭한 게 아니라 무지무지하게 섭섭한데 마음은 편하다.